예, 안녕하세요. 예, 2021년 5월 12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04장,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주의 말씀 듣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까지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흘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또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 말씀 가지고 말씀을 새기라, 말씀을 새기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솔로몬 부부는 자녀에게 간곡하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아비의 명령이나 어미의 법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떠나지 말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21절의 말씀은 더 간절한 그런 부탁입니다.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라고 당부합니다. 잠언 3장 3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네 마음판에 새기라. 여러분, 우리 마음에는 판이 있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 말씀을 새기는 것입니다. 마치 목판에 그림이나 글자를 새기는 것과 같습니다. 한번 새겨지면 잘 지워지지 않죠. 우리가 몸에도 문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몸에 문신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에 문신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판에 새기라는 말은 마음에 말씀을 저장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쓸데없는 것을 저장하고 기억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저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쁜 기억들을 가지고 있고 특별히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좋지 않은 기억을 가지고 오래도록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또 그것 때문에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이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그 모든 옛날의 나쁜 기억들을 다 지워버리고 우리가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장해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왜 하나님은 마음의 말씀을 새기라고 하실까요? 첫째는 말씀이 나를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22절 상반절에 보면 그것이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걷다 보면 돌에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잘못된 길로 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음에 말씀이 새겨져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말씀이 앞서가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말씀의 은혜입니다. 23절에 보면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말씀만 따라가면 절대 넘어지지 않고 혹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coughs> 네, 죄송합니다. 둘째, 말씀이 나를 보호하십니다. 22절 중반절입니다. 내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다가 변을 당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잠을 잘 때 또 우리가 도둑놈이 들어와서 물건을 훔쳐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말씀은 항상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영혼의 잠을 자면 사단이 와서 우리에게서 우리 영혼을 뺏어갈 수도 있겠죠. 시편 121편 4절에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32장 10절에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말씀을 새기면 말씀이 나를 보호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셋째는 말씀과 교제합니다. 22절 하반절에 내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나는 어떻게 하루를 시작합니까?
잠에서 깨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하십니까? 아침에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굿모닝이라고 인사하지 않습니까? 마치 그렇듯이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면 제일 먼저 하나님께 굿모닝이라고 인사를 합시다. 하나님께 하는 인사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씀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께 보내드릴까요? 그것은 바로 매일매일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혹시라도 귀찮게 여기는 분이 없는지요? 아, 또 왔구나. 뭐 이러지는 않으시겠죠. 말씀이 귀찮다는 것은 하나님이 귀찮다는 것으로 들리지 않을까요? 우리가 남과는 1시간, 2시간 전화로 수다를 떨면서 단 1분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는 것을 만일 귀찮게 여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이런 분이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사랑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로 말씀으로 시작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은 생명입니다. 23절 하반절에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는 말은 내 마음에 생명을 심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마음에 예수 생명을 심는 것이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내 마음에 무엇보다도 말씀을 새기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내 마음속에 말씀을 새기기보다는 나쁜 기억을 새기고 잘못된 것을 만약에 심었다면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그 모든 잘못된 것들을 뽑아내고 모든 나쁜 기억들을 다 지워버리고 거기 안에 말씀을 심고 주님의 사랑을 심고 은혜를 심을 수 있는 말씀을 새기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또 주님 안에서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